안녕하십니까, 바라신입니다. 오늘은 평생을 다른 사람의 인생으로 산 남성에 관한 이야기, 바비던바 실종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. 바비던바 실종사건은 충격적인 반전사건으로 최근에서야 진실이 드러난 사건입니다. 바비 던바는 레시 던바와 퍼시 던바 부부 사이에서 천구백팔 년 사월에 태어난 첫째 아들입니다. 바비 던바가 네 살 때인 천구백십이 년 팔월 이십삼 일 던바 가족은 루이지애나주에 위치한 스웨이스 호수로 여행을 떠납니다. 호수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도중 겨우 네 살밖에 안 된 어린 바비 던바가 갑자기 사라집니다. 바비의 어머니와 아버지는 아들을 찾아다녔지만 결국 찾지 못하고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. 지역 경찰과 주 경찰은 바비 던바를 찾기 위해 주 전체를 수색하기 시작합니다. 당시 실종된 바비를 찾기 위해 매일 티비와 신문을 통해서 이 사건을 이슈로 다뤘습니다. 바비 던바 실종 사건으로 미국 전역이 난리가 난 것이었죠. 하지만 바비 던바의 행적은 좀처럼 나타나지 않았고 부부는 비참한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게 됩니다. 그런데 바비 던바가 사라진 지 팔 개월 후인 천구백십삼 년 사월 던바 부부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. 바비 던바와 비슷한 얼굴의 아이가 미시시피주에서 발견되었다는 소식이었죠. 당시 아이를 데리고 있던 사람은 월리엄 월터스라는 남성과 줄리아 앤더스라는 여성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들은 이 아이는 찰스 브루스 앤더슨이며 줄리아 앤더슨의 양아들이라고 주장합니다. 마을 주민들도 이 아이가 줄리아 앤더슨의 아이가 맞다고 이야기를 하였지만 경찰은 아이를 데리고 있었던 윌리엄 월터스를 체포합니다. 다음날 바로 이 아이는 던바 부부에게 돌아왔습니다. 레시 던바는 바비 던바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상처를 아이의 몸에서 확인했고 이것 때문에 아이가 바비 던바가 확실하다고 이야기합니다. 하지만 아이를 데리고 있었던 월리엄과 줄리아는 이 아이는 찰스 브루스 앤더슨이며 자신들의 아이라고 주장합니다. 결국 이 아이가 누구의 아이인지 확인하기 위해 법정 싸움까지 가게 됩니다. 당시에는 디엔에이 감정과 같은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법정 싸움은 점점 길어집니다. 결국 화려한 변호인단으로 재판에 적극적으로 임했던 던바 부부가 재판에서 승리합니다.
더 이상 변호사를 선임할 돈이 없었던 월리엄 월터스와 줄리아는 결국 아이를 던바 부부에게 넘겨주게 됩니다. 설상가상으로 월리엄 월터스는 아이 납치 혐의로 이 년간 감옥살이를 하게 됩니다. 아이는 던바 부부와 재회하게 되었고 집으로 돌아와 형제들과도 잘 놀고 적응도 잘하면서 지내게 됩니다. 이 아이는 잘 자랐고 결혼도 하여 천구백육십육 년 오십사 세의 나이로 사망하기 전까지 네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. 아이를 빼앗긴 줄리아는 일곱 명의 자녀를 두고 살았습니다. 그녀는 자녀들에게 내 인생은 행복했지만 빼앗긴 내 양아들 찰스가 너무 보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자주 하였으며 던바 부부가 찰스를 납치한 것이라고 자주 이야기했다고 합니다. 시간이 흘러 이천사 년 언론의 한 기자가 바비 던바의 손녀 마가렛 던바에게 연락을 하여 디엔에이 검사를 제의합니다. 항상 할아버지 바비 던바의 이야기를 듣고 자란 그녀는 친자 논란에 대한 의문을 해소하기 위해 그 제안을 수락합니다. 결국 바비 던바의 아들이자 마가렛 던바의 아버지인 밥 던바 주니어의 디엔에이와 바비 던바의 남동생의 아들의 디엔에이가 비교됩니다. 하지만 결과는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. 바비 던바의 아들인 밥 던바 주니어는 던바 가족 중 누구와도 혈연관계가 없다는 결과가 나온 것이었죠. 즉 바비 던바는 던바 부부의 아들이 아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. 던바 부부가 오랜 세월 전 바비 던바라고 주장했던 소년은 사실 줄리아 앤더슨의 양아들 찰스 브루스 앤더슨이었던 것이었습니다. 줄리아 앤더슨의 가족들은 어머니의 한이 풀렸다며 기뻐하였고 억울하게 이 년간 감옥살이를 한 월리엄 월터스의 명예도 회복할 수 있게 되었죠. 그러면 실제 바비 던바는 어떻게 된 것이었을까요? 호수에 빠져 익사하였다, 악어에게 잡아먹혔다 등 또다시 논란이 일게 되었지만 결국 바비 던바의 행방은 아직까지도 미스테리로 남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